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구원을 위한 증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상고하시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하나님께서 이 어디입니까? 여리고 땅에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진노를 쏟으실 때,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는 첫 전투 전쟁이죠. 예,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진멸하시는 가운데에서 건져내신다라는 의미로서의 구원이죠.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각자 개개인의 구원의 증표, 그렇죠? 우리 거듭나는 구원의 증표일 수도 있고, 또 동시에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운 상황이나 또 곤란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구원의 증표라고도 우리가 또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어떤 맥락에서 어떤 증표를 어떻게 요구하였는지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8절에서부터 11절까지 내용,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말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지금 누가 말하고 있냐면 기생 라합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9절, 10절 먼저 우리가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을 심히 두려워하고 있었다. 누가? 여리고성 전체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9절 아주 흥미로운 주제로 시작이 됩니다. 말하되, 기생 라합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참 이 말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땅이 이제 누구의 손으로 넘어가느냐? 이스라엘 백성의 손으로 넘어갔다는 것을 지금 이 기생 라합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기생 라합만의 인식이 아니고 여리고성 전체 사람들도 다 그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10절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일과 아모리 족속을 진멸하신 일을 여리고를 비롯한, 여리고만 아는 게 아닙니다. 가나안 모든 족속이 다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자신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강대한 제국과 다름없었던 이집트, 애굽이 완전히 초전 박살났다는 것을 모를 리가 없죠. 그렇습니다. 그 강대국이면 강대국일수록 주변 국가들이 그 나라와 교역하고 싶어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미국하고 교역해야 먹고 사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그 초강대국과 이 교역을 해야 먹고 살거든요. 그 사람들이 돈을 써줘야 다 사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10가지 재앙으로 막 박살이 나 있는 애굽을 못 볼 수가 없죠. 다 보고 다 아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건 뭐냐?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신 일을 충분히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고 있던 거 아니거든요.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두려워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호의적으로 나간 것이 아니라 호전적으로 대한 이유는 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 여호수아서를 이해할 때 아주 중요한 질문, 그리고 질문에 대한 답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 권능을 가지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당신의 일을 펼치시고 있는 것을 본인들이 다 보았다면 항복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 순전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이 기생 라합처럼 문을 열고, 야, 우리가 항복한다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또는 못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에 대하여 그들이 가진 마음의 자세입니다. 마음의 자세. 그렇게 하나님이 위대하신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 그의 백성을 하나님이 친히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과 그들을 향하여 이 겸손한 마음, 열린 마음의 자세를 갖는 것은 다른 문제였던 것입니다. 전혀 다른 문제였던 것이죠. 뭐 정확한 이해는 아니지만은 저 이스라엘 사람들, 중동 사람들이 미워하는 거 보세요. 막 죽도록 미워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동시에 우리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영의 문제입니다. 영. 그 영의 문제. 그 속에 역사하는 영의 문제예요. 얼마나 그 영이 강력하게 그 사람들을 붙잡고 있었는지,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신들의 땅을 이미 넘겨주셨다는 것을 본인 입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악한 영이 붙잡고 있는 것이, 그 악한 영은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을 붙잡고 있는 것일까요? 그만큼 죄가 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깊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똑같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을 두려워했지만 라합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으나 여리고성 나머지 전체는 하나님께 대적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참 신기하죠. 그냥 거기서 항복을 해야 될 텐데. 그렇습니다. 이 마귀가 하는 짓이 그래요. 나는 좀 다르지 않을까? 천만의 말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1절, 우리가 지금 9절 10절 봤죠? 그리고 이어지는 11절의 말씀, 라합의 고백입니다. 라합의 고백 기가 막히죠. 후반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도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자신이 듣게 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에 대한 소문을 다 듣고 본인이 정리를 한 겁니다. 그냥 한 말이 아니에요. 본인이 정리를 한, 그동안 정리해왔던 거예요. 그냥 갑자기 두 사람 보니까 그게 아니고 이미 정리가 되어 있던 겁니다. 이미 이 기생 라합의 마음속에는, 심령 속에는 이게 정리가 되어 있던 것이 이게 툭 말 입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라합 그 자신은 눈에 보이는 우상들이 가득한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죠. 뭐 또 이렇게 우상 숭배자들이 직접 귀신을 부리면서 뭔가 초자연적인 일도 본인이 직접 다 봤어요. 근데 그것보다 자기는 그저 귀로만 들었던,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라합은 이 기생 라합은 분명히 자기가 살고 있는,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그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우상숭배, 대단한 우상숭배의 그 모습들, 또 종교적인 예식들, 또 심지어 거기서 나타나는 이 무엇입니까? 초자연적인 현상들, 한국 보면 보십시오. 무당들 초자연적인 귀신 부리는 일 해가지고 사람을 현혹시키는 얼마나 많았습니까? 더하면 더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저 사람들의 소문을 통하여 귀동냥으로 들었던 그 여호와 하나님을 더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확실히 로마서의 말씀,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 그리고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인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귀로 들어보기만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눈으로 본 적도 없어요. 만져본 적도 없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섬기는 사람을 만나본 적도 없는데 하나님을 이렇게 명확하게, 아니 어쩌면 모세를 맨날 때려 죽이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나은 믿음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라합의 사도신경입니다. 라합의 사도신경. 곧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죠. 천지. 지금 라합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늘에서나 위로나 아래로나 하나님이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비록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이 조금 부족할지라도 그건 괜찮아요. 시간이 되면 얼마든지 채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성령님은 반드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깨닫게 하시고 쌓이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 언제든지라도 얼마든지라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무엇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리고 명확한 이해, 그리고 그 고백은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고백.
그렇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게 지금 라헬이 이 두 정탐꾼에게 말하는 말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부분 12절에서부터 14절, 여기에 바로 증표를 요구합니다. 라합이 요구한 증표 12절 먼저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여러분, 라합은 자신이 여호수아가 보낸 두 정탐꾼을 숨겨 주었던 일, 곧 이거 가벼운 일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 우리가 어제 봤었죠. 곧 자기의 생명을 걸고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였던 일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고 있어요. 사실 자기 생명뿐이 아니죠. 이거 걸렸다간 자기만 죽는 게 아니고 일가 친척 다 죽습니다. 삼족을 멸하게. 왜냐하면 배신이니까. 여리고성 입장에서는 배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였던 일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요구는 매우 타당한 요구입니다. 매우 타당한 요구로서 먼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도왔기 때문에 얼마든지 요구할 수 있는 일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게 뭐냐? 사람이 자기 생명을 담보로 하나님에게 의지했을 때 하나님은 그 보상 요구를 기뻐하시고 그 보상을 갚으시되 넉넉히 갚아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생명을 거는 사람. 왜 그럴까? 그거 하나님 왜 기뻐하실까요? 그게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십자가 희생을 흉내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생명을 기꺼이 아끼지 아니하고 희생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걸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걸 줄 아는 사람의 모든 요구를 기쁘시게 받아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겠죠. 하나님께 자기 생명을 걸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 자기 생명을 건 사람만큼이나 요구하면 조금 미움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내 생명 하나님께 드립니다라는 삶의 고백이 항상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막 내가 순교자가 되겠다, 처음부터는 어렵겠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보다 조금 더, 그리고 조금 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의 생명, 자기의 존재 전체를 걸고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단하는 자들의 요구를 마땅한 것으로 여겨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기쁨으로 그 요구를 받으시고 들어주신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13절 그 요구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복된 요구죠. 참으로 지혜롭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하나님이 칭찬하실 만한 요구를 합니다. 13절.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만 살려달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자기가 행하고 있는 일을 까마득하게 모르고 있는 자신의 부모와 자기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달라라고 얘기해요. 뭐 다른 부귀영화를 달라는 게 아니고 우리는 마땅히 죽어야 되지만 내가 당신 여호와의 일을 위하여 수종 들었으니 나와 내 모든 집안을 살려달라, 이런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는 비록 라합이 기생의 신분이었으나 창녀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으나 자기 가족을 챙길 줄 아는 복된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복된 마음, 자기의 부모와 자기의 형제 자매를 또 그 형제 자매가 데리고 있는 또 친구, 가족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복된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천당 가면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사람은. 예. 또 다른 하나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을 대적하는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은 진멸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몰랐으면 굳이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자기 생명을 걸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 뭐냐면 벌써 이 라합은 알고 있던 겁니다. 야, 이게 여차 이건 다 죽는구나 라는 것을 너무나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분명 역사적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 역사적 사건이에요. 분명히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 여호수아서 공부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종말에 일어날 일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비록 불신자일지라도 예수님의 마지막 심판이 이르기 직전에, 왜냐면 소문이 다 나거든요. 그때 되면 이제 소문이 납니다. 뭐냐면 본인들이 지금 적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더욱 적그리스도를 숭배하고 숭상하는 대로 확 빠져들고, 어떤 이들은 정신 화닥닥 차리고 야, 이거 이러다 큰일 나겠구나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그 사이에서 갈등하는 사람들이 왜 없겠습니까? 너무나 자명한데, 성경에 기록된 대로 막 재앙이 쏟아지는데 왜 모르겠습니까? 당연히 알겠죠. 근데 마음을 더욱 굳게 하여서 마귀의 종, 적그리스도에게 속하는 자들도 있겠지만 마음이 흔들리는 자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마치 여리고성 안에서 기생 라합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들은 기생 라합이 그랬던 것처럼 자기의 생명을 걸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 우리가 감사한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으려고 생명 걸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콧대를 탁 높이고 거절도 할 수 있잖아요. 교회가 문제고 목사가 문제고 성도가 문제니 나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뭐 너무 멋대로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은혜에 겨워 겨워 사는 시대를 살고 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비록 불신자일지라도 예수님의 마지막 심판 이르기 직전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정직하게 직면하는 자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방인 기생 라합이 그랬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때는 이제 유대인의 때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직하게 직면하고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정직하게 직면하고 인정하는 어떤 이들은 이와 같이 마지막 순간에 그리스도에게로 돌이키게 될 것입니다. 물론 기생 라합이 그랬던 것처럼 반복하여 말씀드립니다마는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이러한 믿음의 결정을 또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한 결단에 대하여 두 정탐꾼, 사실상 하나님의 사자들이죠. 하나님의 사자들. 마치 아브라함 시대에 조카 롯이 거기 있지 않았습니까? 그 조카 롯을 아브라함 때문에 꺼내시기 위해서 두 천사가 가죠. 똑같습니다. 이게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사건 역시 종말입니다. 그 종말에 불로 심판하는 게 아주 소돔과 고모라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거, 그죠? 마치 종말에 바벨 성이 무너지는, 바벨이 무너지는 장면 계시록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이 여리고 성에 아주 축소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한 두 정탐꾼, 곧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러한 라합의 요청을 듣고 서원합니다. 그대로 그 요구대로 서원합니다. 그리고 약속합니다. 14절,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달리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을 변개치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왜? 너도 너의 목숨을 우리에게 걸어주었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구원을 위한 증표. 기생 라합이 구한 구원을 위한 증표. 우리에게도 구원을 위한 증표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예요. 교회. 교회에 속하였다는 것 자체. 교회가 구원의 방주이지 않습니까? 교회에 속하고 있는. 마치 기생 라합처럼 이미 이 사람은 교회에 속한 자가 되었어요. 어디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리고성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리고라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리고가 멸망할 때처럼 멸망하지 이 세상이 멸망할 때처럼 멸망하지 아니하고 교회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방주에 들어간 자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됩니다. 바로 이 구원을 위한 증표, 교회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오늘도 그러한 주님의 몸된 교회의 복된 일원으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한 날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